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아리조나에서 시작된 시간을 초월한 특별한 프로젝트를 소개합니다. 아리조나 대학교의 연구원인 조나단 키츠는 밀레니엄 카메라라고 불리는 장치를 통해 투싼의 천년에 걸친 변화를 담아내고자 합니다. 이 실험적인 프로젝트는 사람들에게 천년 뒤의 미래를 상상하게 만들며 스타패스에 설치된 이 카메라는 극도로 느린 속도로 투싼의 경관을 기록합니다. Pinhole 크기의 구멍을 통해 들어오는 빛은 rose madder라는 특별한 안료로 코팅된 표면 위에 서서히 상징적인 이미지를 남깁니다. 삼천이십사 년에 이 표면이 카메라에서 꺼내질 때 우리는 투싼 도시의 천년간 변화를 한눈에 볼 수 있을 것입니다. 키츠는 이 프로젝트를 통해 우리가 미래에 대해 더 나은 상상을 하고 그에 따라 행동을 변화시킬 수 있는 계기를 만들고자 합니다. 또한 이 카메라는 전 세계 여러 지역에도 설치될 예정이며 우리 지구에 대한 새로운 상상력을 불어넣고자 합니다. 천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이 프로젝트가 어떻게 진행될지는 불확실하지만 그 자체가 우리에게 미래에 대한 깊은 성찰을 제공합니다. 우리나라에도 이러한 천년의 카메라를 설치한다면 여러분은 어디에 설치하면 좋다고 생각하시나요?